금지어예요! 안 되겠다! 지금부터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식으로 선언한다. 오늘부터 뒷색 발언 금지. 금지야! 지금 이 순간, 아, 아이, 아니다. 오늘 방종할 때까지 내가 한, <laughs> 시끄럽다고?
아, 시끄러움.
뭐? 뭐 임마? 내 방송이야!
우리 방송인데 너 뭐냐?
감사합니다. 야, 내 방송이라고 뭐야, 우리 방송. 내 방송이야!
지방 방송 좀 꺼라.
너 지금 내가 지방 방송이냐? 야! 나 말 안 해! 나 마이크 끌래!
오늘 채팅도 후원도 쑥창났구만. 띠용님 띠용님 그 긴 거 해주세요. 그 그 긴 거. 방금 왔는데 누가 상황 설명 좀. 이게 뭐시여.
일단 올라오지 않을래.
오늘의 컨텐츠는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입니다. 솔직히 쑥덕이들이 디용님 빙하기 때문에 보고 싶었어서 이렇게 놀리는 거예요. 사실 알죠? 는 무슨 바로 뒤 뒤 뒤.
으아! 저 욕합니다, 욕합니다.
후디디용님 돌아와 주세요.
오 초 셉니다. 욕할게요. 오 초 셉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
아담이랑 호망이는 우리가 아닐 줄 알아?
야, 이 개!